안녕하세요. <laughs> 달래씨가 왜 이렇게 흥분하고 있냐고요? 지금 간식 타임이거든요. 오늘 먹어볼 것은 달래가 며칠 전에 너무너무 냄새만 맡고도 좋아했던 간식인데요. 살짝 기대가 됩니다. 요즘에 마켓컬리에서 반려동물 간식이랑 주식을 팔더라고요. 그래서 그 중에 좀 눈에 가는 음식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골라봤습니다. 이게 바로 대구 껍질인데요. 자, 어때? 킁킁킁킁킁킁킁. 실제로 열었을 때 어떻게 생겼냐면요. 방해꾼인데요, 달래. 짜잔. 정말 대구 껍질을 말린 겁니다. 달래 계속 코를 먹는데. 제가 먹어봐도 아니, 알았어. 제가 먹어봐도 괜찮을 만큼 사람이 먹었을 때는 좀 간이 없어서 염분이 없기 때문에 아주 맛있진 않지만 굉장히 냄새를 여는 순간에 엄청난 그 생선 비린내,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요. 옆에서 아주 난리도 아니네요. 달래도 다이어트 중이라 사실 먹을 만한 게 마땅치 않아서 제가 양배추를 많이 주는데요. 맨날 양배추만 보는 달래가 갑자기 이런 걸 먹으니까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요. 달래 달래씨, 달래 달래씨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흥분하지 마요. 아주 줄게요. 자, 돌아앉아. 못생겨라.
실제로 대구 껍질 말린 건 영양소도 풍부하지만 또 살이 덜 찔 수 있으니까 씹어먹는 재미도 있고 약간 크리스피 같은 느낌이더라고요. 파이를 먹는 느낌처럼 겉은 바삭한데 이렇게 씹을 때 아주 단단하지 않아서 이가 작거나 약한 친구들도 먹기에 수월할 것 같아서 저는 이 간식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없어. 내일 먹자, 딸래야. 응? 없어요, 이제. 다른 거 내일 또 먹어요? 아쉬워? 천천히 먹어.